이거 주진우 의원님이 직접 쓰신 걸 맞습니까?
제가 제 글까지 지금 위원장님한테 평가받아야 됩니까?
아, 평가할 필요 없어요. 주진우 의원 글 평가하고 싶지 않으니까. 그러니까 결국은 김현지 실장이 권력자니까 내가 거기에 꼼짝 못한다 이렇게 야지를 넣은 건데 본인 되게 세네. 그럼 나도 막말해도 되는 거네. 동료 의원한테 최소한의 예의라는 건 있어야 된다는 거는 우리 국민의 의원님들도 잘 아실 테고. 페이스북 쓴 거 보니까 시간 대충 보니까 오늘 저 위원회 하는 시간에 쓰셨네.
아까 제 발언에 끼어들고 다 그렇게 한 다음에 쓴 겁니다. 제가 틀린 말 했습니까?
내 얘기 들으라고. 듣기 싫으면 나가시고.
제가 얘기한 거에 왜 다 끼어드십니까? 제 사과는 제가 받아야죠. 제가 방해받았는데.
그러니까
원내대표를 그렇게 모욕 주면 됩니까?
그게 왜 모욕입니까?
그 모욕 아니고 뭐예요?
그걸 왜 본인이
모욕이라는 건 내가 모욕적으로 생각하면 모욕인 겁니다. 진짜 이런 식으로 하실 거예요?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까?
발언에 끼어들지 않으셨으면 제가 먼저 하지 않습니다.
내가 끼어들었습니까?
어제도 끼어드셨잖아요. 어제 제 얘기 하나도 안 들렸.
그래서 기분이 나빠가지고 그렇게 쓰셨어요?
아, 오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
그래서 그렇게 쓰셨냐고.
아, 그게 본질이죠.
왜 본질을 갖다가 본질을 벗어나는 얘기를 하고 있냐고요. 난 주진우 의원이랑 말싸움하고 싶은 생각 조금도 없어요. 그러니까 주진우 의원이 쓰셨으니까 나도 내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냥.